우리 자리를 좀 배치할게요. 우리 한 줄에 두 명씩 앉지 마시고 한 줄에 한 명씩만. 그래서 지혜리 성훈이 좀 떨어져 앉고 우리 하영이, 시윤이도 좀 떨어져 앉고 한 의자 한 칸에는 한 명씩만 앉도록 좀 해주세요. 네, 오케이. 네, 역시 앞으로 오지 않고 뒤로 가는. <laughs> 자, 우리 임마누엘 하나님이, 자, 한 번 더 임마누엘 하나님이. 네, 우리 또 여기 그래도 이 중2 친구들 지난주에 중1 보다가 오늘 중2 보니까 뭔가 반갑네. 이게 뭔가 목사님이 지금 익숙한 아이들이 얼굴 앞, 눈앞에 있으니까 좀 반가워요. 자, 한 번 더 우리 임마누엘 하나님이. 네, 우리 온라인으로 드리는 친구들은 이제는 댓글에 같이 써주세요. 우리 지난주 2021년 중고등부 새로운 표어가 있었죠. 한번 여러분들이 얼마나 기억하고 있는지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다시 역시 아무도 예배를 거의 진짜 뭐 이런 표현하면 그렇지만 무슨 취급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니네 지금 학원 가가지고 이거 했으면 니네 완전 진짜 죽방 막는 거야 진짜. 이거 안 했으면 니네 손등 맞고 엄마 전화해가지고 얘 우리 학원에 안 맞춥니다. 여러분, 교회를 제발 좀 진지하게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복을 바랬으면 좋겠어요. 자, 다시 한번 다시 성벽 앞으로잖아요. 예배 전에도 지금 띄워놓고, 아 잠깐 열받아. 자, 다시 성벽 앞으로가 우리 지난주 설교, 야 이거 임원들 오늘 끝나고 다, 네. 자, 다시 한번 다시 성벽 앞으로입니다. 자, 다시, 네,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고 우리 다음 주에 목사님이 그래도 댓글 한번 확인해 봐야겠다. 내 마지막 희망 댓글에 분명히 있을 거야. 야, 해나쌤 한 명 성벽 앞으로. 네, 다 아는데 아마 네, 그럴 거예요. 아무튼 우리 중고등부가 다시 성벽 앞으로 무너진 일상을 회복하자 그렇게 얘기했었죠. 여러분들 꼭 기억하고 다음 주부터 또 우리가 잘 이것들을 실천해 나갔으면 좋겠어요. 오늘 설교 제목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오늘 설교 제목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랑 잠깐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아까 영상에서도 봤지만 현재 우리 중2 친구들이 몇 명, 한 6, 5명 정도 예배를 드리고 있거든요. 다음 주에는 우리 고2 친구들이 예배를 드립니다. 그렇게 알아두시고 예배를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건데 지난주에 우리가 성벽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은 예수님이랑 이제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을 얘기를 할 거거든요. 그런데 이 예수님이라는 분은 30살 때부터 약간 공적인 자기의 일을 시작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공적인 자기의 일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그 앞에 잠깐 등장해서 이제 예수님의 일이 시작된다, 얘들아 정신 차려라 라고 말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세례 요한이거든요. 근데 이 세례 요한이 왜 앞에 세례가 붙냐? 세례를 주면서 예수님이 이제 오니까 니네 준비해야 된다라고 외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세례 요한이라고 불러요. 자, 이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요, 여러 사람들에게 이제 예수님이 오니까 시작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우리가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세례 요한이 여러 사람들에게 좋은 이야기를 했대요. 자, PPT 한번 보여주실래요? 오늘 세례 요한이 어떻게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일이 시작된다는 걸 얘기했냐면 1번 성경에 보니까 좋은 소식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거든요. 목사님이 이걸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해석을 하고 싶어요. 같이 한번 따라해볼까요? 1번 읽어봅시다. 시작. 한 번 더 시작. 자, 우리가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면 여러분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좋은 소식을 말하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그 당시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세례 요한은 가장 그들에게 필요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왜냐? 예수님이라는 분이 누군지도 모르고 자기 마음대로 살고 자기 마음대로 인생이 전부인 것처럼 막 흥청망청 사는 사람들에게 야, 진짜 그게 인생의 행복이 아니라, 진짜 그게 인생의 의미가 아니라 이 예수님이라는 분을 만나서 너희가 먼저 지금까지 지었던 죄를 회개해야 돼. 그게 너희들에게 정말 필요한 거고 좋은 소식이야 라고 말하면서 좋은 소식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목사님이 이걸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우리에게 좋은 소식을 말하는 건 쉽게 그냥 적용하면 이런 말이에요. 운이란 말을 안 쓰면 돼요. 목사님이 지난주에 어떤 학생이랑 대학 이제 청년부 갔지만, 아, 목사님 나한테 그런 얘기 했어요. 아, 운 좋으면 붙겠죠 뭐. 그때 제가 그랬습니다. 야, 운 좋으면 붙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은혜로 붙어야지. 근데 그런 친구들이요, 제자훈련도 다 하고 수련회 다 참석하고 뭐 이런저런 임원활동 다 했던 애들이에요. 근데 그 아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뭐냐면 운 좋으면 붙는다는 말이에요. 목사님은 이런 거부터 바꿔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소식을 말한다는 건 쉽게 말하면 우리의 입에서 운 이런 말 대신 은혜라는 말부터 바꾸면 이게 좋은 소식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우리의 인생에 일어나는 일들을 운으로 해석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로 해석하면 그게 좋은 소식이에요. 만약에 나쁜 소식이 있잖아요. 참 웃긴 건 좋은 일이 일어나면 야, 운 좋았다 이러지만 나쁜 소식이 일어나면 아, 하나님 뭐야. 참 그래요. 좋은 일들이 일어나면은 하나님 별로 생각 안 나는데 이상하게 하나님 뭐 성벽 앞으로 기억도 못하면서 갑자기 내 인생에 안 좋은 일이 일어나면 아씨, 하나님 뭐지? 이게 우리 인간의 습성이라는 거예요. 자, 좋은 일이 일어날 때는 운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고요. 나쁜 일이 일어난다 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또 다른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나쁜 일들이 일어날 때 세상 친구들은 이런 말 하죠. 야, 한강 가자. 야, 술 한잔 하자. 나와. 지금 뭐 우리 20대 고3에서 된 애들 1월 1일 날 뭐 인스타 보니까 막 술집 가가지고 뭐 임원이고 제자훈련이고 없어. 다 술집 가서 뭐 거리두기 하나도 없더구만. 술집. 진짜 장난 아니에요. 사진 보니까. 지금 여러분들도 다 약간 그럴 수 있어요. 야, 이제 우리 어른이야. 퍼 마셔. 야, 힘들면 한강 가면 되지. 야, 이거 해, 이거 해. 야, 한번 나랑 도박해볼래? 이거 해볼래? 이거 해볼래?
힘들 때는요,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내가 널 위해 기도해 줄게. 야, 우리 한번 교회 가보자. 우리 이런 말들을 할 줄 아는 게 좋은 소식을 말하는 거예요. 목사님이 좀 전에 여기 댓글로 막 지금 보니까 한우도 새로 왔고 예준이 막 처음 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 친구들 작년에 초등부에서 거의 안 나왔던 애들이고 또 중고등부에서 안 나왔던 애들인데 선생님들이 지금 아이들 신방매 막 작업하고 있거든요. 작업? 그 일을 하고 있거든요. 만나니까 얘네들이 예배를 드리잖아요. 아, 너무 반가워요. 너무 반가워요. 이런 게 은혜가 아닐까. 자, 우리가 나쁜 거에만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일들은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좋은 소식을 말한다는 건 내 인생에 있는 문제들을 신앙적으로 해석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들을 잘하고 운이란 말 이제 버리세요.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한 일들입니다. 나쁜 일 있을 때 한강 가자, 야 이거 하자, 이거 하자, 뭐 이거 하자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널 위해 기도해 줄게. 또는 야, 같이 한번 교회 가볼래? 너 그동안 교회 안 나왔잖아. 같이. 이런 말들을 할 줄 아는 게 바로 좋은 소식이라는 거죠. 자, 두 번째 PPT 한번 보여주실래요? 두 번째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laughs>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아닌 건 지혜롭게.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세례 요한이요, 그 당시 범죄를 저지른 이 당대 최고의 왕에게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 왕한테 저 좀 잘 봐주세요. 저 이번에 좋은 대학 가게 좀 아는 사람 있으면 면접관 하든 얘기 좀 해주세요. 이런 게 아니라 너 지금 네 가족들끼리 근친상간 벌였지. 너 지금 완전 잘못 살고 있지. 그렇게 살면 안 돼. 누구한테? 왕한테. 요즘이야 우리가 뭐 박근혜 대통령 욕도 하고 문재인 대통령 욕도 하고 대통령 욕하는 게 너무 자연스러운 시대지만 그 당시에 왕 앞에 가서 왕의 잘못을 들추어낸다? 이거는 그냥 죽는 일이에요. 그런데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거야? 세례 요한은 아닌 건 아니라고 왕한테 가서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봤을 때 아닌 건 아니라고 말을 해야 돼요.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는 거 좋은데요, 신앙생활 안 하면서 공부 열심히 하는 거 목사님 그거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닌 건 아닙니다. 여러분, 열심히 살고 돈 많이 버는 거 좋은데요, 불법적인 거로 돈 많이 버는 거? 그건 아니에요. 아닌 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세례 요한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뭐냐? 아닌 건 아니라고 앞에서 말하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야, 저 사람 잘못하는 거 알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거 잘못된 거 알아요. 근데 다 뒤에서만 얘기해요. 어휴, 수근수근, 어휴, 어휴. 앞에 가서는 얘기도 못해요. 세례 요한 봐봐. 그 왕 앞에 가서 이거 잘못됐습니다. 하나님 봤을 때 이거 죄입니다. 이렇게 살면 안 됩니다. 라고 당당하게 말하고 있거든요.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면 뒷담화하지 말고 차라리 앞에 가서 당당하게 얘기할 줄 알아야 돼요. 어떤 의미에서? 그 대신 지혜롭게. 그냥 막 무식하게 막 소리 지르고 막 깽판 치고 데모하고 이런 게 아니라, 아니, 안 좋은 의미로 데모하는 게 아니라 막 폭행하고 지혜롭게 아닌 건 아니라라고 말하는 그런 모습이 세례 요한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알려주는 모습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 뒷담화로 끝내지 말고 진짜 대안이 있거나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좋은 방법들이 있으면 직접 가서 얘기를 하면서 그 문제들을 풀어나갈 수 있는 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마지막 세 번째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오늘 설교 제목이기도 한데요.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세례 요한이 그 책망을 합니다, 왕을. 그런데 왕이 내가 그랬구나. 그럼 내가 잘못했어. 내가 어떻게 하면 되겠니? 라고 회개를 하고, 이 왕은 뭐 어쨌든 나름 다 괜찮은 삶을 살아갔겠죠. 그런데 세례 요한이 자기를 책망하자 왕이 어떻게 하냐면, 야, 쟤 가둬. 그래가지고 감옥에 가둡니다. 악을 알려줬을 때, 아, 잘못했습니다. 내 악을 깨닫고 선으로 바꾼 게 아니라 악을 알려줬더니 또 다른 악을 저지르는 거예요. 이거는 성경에서 말하는 정말 가장 어리석은 경우거든요. 다윗이라는 사람은 또 끔찍한 악을 저질렀잖아요. 유부녀를 자기 부인으로 삼고 유부녀의 남편을 전장터에 가장 앞에 보내가지고 죽여요. 살인죄도 저지르고 간음죄도 저지르고 각종 죄를 저질러요. 그런데 선지자 나단이라는 사람이 다윗, 야, 너 그렇게 살면 안 되지 라고 말하니까 다윗이 울면서 시편 51편을 쓰거든요. 회개하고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하거든요. 하나님은 그런 회개한 다윗을 사용하세요. 그런데 지금 이 왕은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너 그렇게 살면 안 되라고 말하니까, 야, 네가 뭔데 감옥에나 쳐가. 감옥에 넣어버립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건 하나님이 왜 여러분에게 아, 나 이거 잘못한 것 같은데 왜 죄책감을 주는지 알아요? 여러분 회개하라고 기다려주는 거예요. 기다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계속 들춰내시고 내가 계속 잘못한 걸 생각나게 하시는 이유는 그 문제를 해결할 때까지 내가 기다려줄게. 너에게 내가 너를 때리고 심판하고 너에게 벌 주는 게 아니라 회개하면 돼. 기다려줄게. 기다려줄게. 그걸 하기 위해서 가끔씩 목사님의 인생에 고난과 심판과 어려움이 있는 거고 여러분의 인생에 뜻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회개하지 않고 야, 씨, 들어가 임마. 악을 악으로 받는 순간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잘못한 것들을 들었을 때 그걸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회개하는 기회로 삼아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너무 어려서 아, 목사님 제가 뭘 잘못했는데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모든 사람들에게는 죄가 있고 죄가 있다는 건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거죠. 자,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도 여러분들이 회개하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뭐가 잘못했는지 모르겠으면 하나님 저 깨닫게 해주세요. 제가 헤롯 왕처럼 악에다가 악을 더하는 사람이 아니라 다윗처럼 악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회개할 수 있는 학생과 회개할 수 있는 목사와 회개할 수 있는 선생님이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며 살아갈 때 우리 2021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또 놀라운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 마음 가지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우리의 죄를 고백하면서 2021년을 살아가는 우리 중학교 2학년 또 우리 모든 예배드리고 있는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세례 요한이 백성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상적으로 해석하고 운이라고 해석하고 재수가 좋았다고 해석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은혜라고 우리의 말과 행동 속에서 먼저 내가 신앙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그런 깊이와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주세요. 하나님, 좋은 소식만 전한 것이 아니라 아닌 건 아니라고 세례 요한은 말했습니다. 주님, 우리가 혹시 자신도 없으면서 뒤에서는 이 말 저 말 다 하고 다니면서 정작 중요할 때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러면서 비판만 하고 다니는 혹시 그런 사람들은 아닙니까? 주님, 지혜롭게 우리가 해야 될 말들, 하나님의 뜻과 잘못된 것들에 대해서는 지혜롭게 말할 수 있는 지혜를 또한 2021년 저희에게 더해 주세요. 하나님, 지금도 우리가 회개하기를 기다리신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합니다. 잘못이 드러났고 잘못이 밝혀졌을 때 그것을 다른 거짓말로 덮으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다윗처럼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라고 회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꿈마을엘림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선생님들 또한 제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